안녕하세요. 요리 전문 채널 진지한상입니다. 쌀쌀한 요즘 더욱 생각나는 국물 요리, 별다른 반찬 없이도 근사한 국물 요리 하나만 올려도 밥상이 더욱 풍성해지는 것 같은데요. 이맘때 즐기면 더 맛도 좋은 제철 꽃게를 사용한 얼큰한 국물 요리 꽃게탕 만드는 법 레시피로 오늘은 함께합니다. 먼저 살아있는 꽃게를 손질해야 하기 때문에 냉동고에 십오 분 정도 넣어 기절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이 채소 손질을 해볼게요. 단맛을 더할 배추는 크기에 따라 이에서 사 등분한 다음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라주세요. 고추도 어슷하게 잘라 준비하겠습니다. 파는 세로 방향으로 이 등분한 다음 삼에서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자를게요. 마지막에 고명처럼 올려 향을 더할 깻잎은 돌돌 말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얇게 채 썰어주세요. 맛있는 단맛을 더해줄 무는 크기에 따라 세로 방향으로 이에서 사 등분 해주시고 영 점 칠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두부는 큼직하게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 준비할게요. 자, 이제 양념장 재료를 한데 넣고 섞어주세요. 오늘 맛의 핵심은 바로 새우젓인데요. 밑간도 맞추어지고 감칠맛이 더해져서 사용해 보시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제 꽃게를 손질해야 할 차례입니다. 손질하실 꽃게의 배 아래쪽에 칼집을 넣고 딱지를 열어주세요. 내장이 흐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안쪽 아가미를 제거한 다음 너무 날카로워 위험할 수 있는 뾰족한 부분은 가위로 다듬어 줄게요. 이제 먹기 좋게 꽃게의 크기에 따라 이에서 사 등분 해주세요. 이렇게 손질이 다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육수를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. 적당한 크기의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, 멸치 육수팩을 한 개 넣고 십 분간 중불에서 끓여 육수를 완성해 줄게요. 저는 아까 손질하고 남은 파뿌리도 함께 넣어 육수에 사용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. 손질한 채소와 꽃게를 담고 육수를 부어 끓여주세요. 그리고 한 소끔 끓으면 불순물과 거품을 걷어내 주시고 양념장을 넣어 한 소끔 더 우르르 끓여줄게요. 마지막으로 깻잎을 얹어주시면 꽃게탕 끓이는 법 완성입니다. 따끈하고 개운하게 즐기기 좋은 얼큰한 국물 요리 꽃게탕, 집에서 만들어 더욱 푸짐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즐기세요. 지금까지 요리 전문 채널 진지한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